네, 삼둥이 아빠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오일 토요일, 현재 시간 열 시 사십오 분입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오늘도 뭐 크게 여느 때와 다름없이 어, 초겨울 날씨예요. 하늘은 구름 한 점 없네요. 아주 맑고 어, 전형적인 초겨울 날씨입니다. 올해 들어 제일 춥다고 그래서 코트를 입고 나왔다가 너무 더울 것 같아서 다시 들어가서 코트를 벗고 그냥 자켓만 입고 나왔습니다. 역시 하늘은 구름 한 점이 없고요. 어, 낮에는 조금 더울 것 같기도 하네요. 토요일이어서 오늘 뭐 날이 좋으니까 콜들이 좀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우리 사장님들 좋은 콜들 좀 많이 받으시고요. 좋은 손님분들도 좀 많이 만나셨으면 하네요. 저는 오늘은 여주역으로 갑니다. 아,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태평리하고 여주역은 어, 양대 산맥이지만 그 제가 볼 때는 여주역 쪽이 콜이 조금 더 많은 건 사실인 것 같아요. 그런데 여긴 접근성이 좀 떨어지고 태평리는 군집해 있다고 봐야 되겠죠. 그래서 어, 만 원 이내 금액으로 어, 웬만한 골프장이나 웬만한 곳들을 접근할 수 있는 접근성이 매우 좋은 아, 그런 콜지다. 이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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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, 삼둥이 아빠입니다. 현재 시간 네 시 사십 분입니다. 어, 저는 그 메이저 G사 콜이죠. 어, 두 시 십 분에 동네에 있는 두부골 마을이라는 음식점에서 그 이곳 수락산에 있는 아파트를 모시고 오는 손님인데요. 아, 한 백 킬로미터 정도 되는 코스인데 오늘 토요일이라 그런지 차가 엄청 막혔네요. 한 두 시간 십 분에 걸쳐서 조금 시간이 걸려서 모셔다 드렸습니다. 막 내려드리고요. 지금 이제 여기 수락산역에서 지하철을 타고 음, 판교로 가서 판교에서 또 이제 경강선을 타고 뭐 이렇게 해서 여주로 넘어갈 예정입니다. 시간도 한 두 시간 정도 조금 넘게 걸리는 것 같네요.
아, 오늘 뭐 토요일이라 그런지 차가 많이 막혀서 힘이 들었는데 어찌됐든 저는 또 여주에 가서 이브콜 타면서 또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, 음, 골프장만 아니면 여기 뭐, 아, 이게 두 군데가 같이 있는 건가 봐요?
카페, 저기 하루방, 이게 여기 연못까지 죽이잖아요.
음, 이거 깔치들, 어우, 여기 잘해놔. 야, 여기 사장님 돈 그,
이게 하루방이 화시였어요, 여기가.
돈, 아, 여기 저기, 저기 있는 사람들 거예요. 네, 삼둥이 아빠입니다. 현재 시간 아홉 시 사십삼 분입니다. 저는 아까 여주시 북내면 돌하루방이라고 하는 음식점에서 이곳 문정동, 어, 래미안 삼성아파트 잘 모셔다 드렸습니다. 구십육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. 시간은 뭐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걸렸네요. 어, 조금 더 걸린다고 내비는 나왔는데 늦으면 늦을수록 도로는 잘 풀리니까요. 고속도로가 잘 풀려서, 어, 뭐 크게 막히지 않고 원활하게 잘 왔습니다. 어, 메이저 G사 법인 콜이고요. 오늘은 그래서, 어, 뭐 오전 오후 다 메이저 G사 법인 콜을 탔네요. 아까는 십이만 오천 원, 지금은 요게 아마 그 송파니까, 어, 저는 뭐 한 십만 원 정도 생각을 하는데 아니면 구만 오천 원 정도 되겠죠. 그러면 이제 현재 스코어 한 이십이만 원 정도 되니까 여기에서 집 가는 콜 하나 타고 들어가면 뭐 오늘도 한 이십오만 원 정도 매출을 올리게 될 것 같습니다. 어, 날씨가, 어, 많이 풀렸습니다. 어, 바람이 안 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, 어, 오늘 이제 코트를 입고 나왔다가 더울 것 같아서 다시 코트를 벗어놓고 왔는데 그렇게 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드네요. 어제보단 확실히 오늘이 덜 춥습니다. 뭐 내일은 뭐 날씨가 많이 또 풀린다고 하니까요. 어, 코트는, 어, 당분간은 또 안 입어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, 어, 우리 사장님들은 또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. 어, 이제 골프 시즌이 얼마 안 남아서 뭐 막바지 좀 더 뭐 열심히 콜을 좀 한번 타보시려고 하시고요. 그런 다음에 이제 연말에, 어, 로지하고 콜마너하고 얼마나 이 콜을 가지고, 어, 서로 자웅을 겨루게 될지, 우리는 콜을 타면서 그들의 마케팅 하는 방법이나 그들이 우리에게 어떤 이슈거리를 줄 건지 이런 것들을 한번 보는 것도 큰 재밌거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뭐 아무래도 우리에게 뭐 이것저것 뭐 콜을 타면 보너스 같은 개념으로 뭐, 뭐 이것저것 떡을 좀 많이 주지 않을까 싶네요.
자, 그러면 저는 여기서 콜을 또 잡은 다음에 또 다음 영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현재 시간 열한 시입니다. 저는 아까 가락시장역에서 아, 이곳 강남역 인근에 오시는 손님, 아, 요금은 뭐 이만 원밖에 안 되는데요. 콜을 뭐 한 이십여 분 이상 좀 봤는데, 아, 뭐 토요일 날은 거의 뭐 진짜 더 심하네요. 콜 받친데도 불구하고 뭐 손이 갈 수가 없는 정말 처참한 요금에 그 콜들만이 즐비해서, 즐비하지도 않고 뭐 그냥 바닥에 좀 깔리고 뭐 자동은 거의 들어오지도 않고요. 네, 뭐 그렇, 그랬었습니다. 요금이 기본적으로 오천 원, 만 원? 그 이상이 더 저렴해졌으니까요. 아, 뭐 손이 안 가는데 일단 강남역 와서 집에 가든지 아니면 여기서 뭐 집 가는 콜 하나 받아보려고 왔는데, 돈 이만 원 받고 왔는데, 음, 뭐 다행인지 어쩐지 모르겠지만 응암동 가는 콜이 바닥에 있어서 그냥 잡았습니다. 아, 손님하고 통화는 마쳤고요. 인근에 계시다고 하니까 영상 찍고 만나서 모시고 갈 텐데, 이것도 아, 뭐 이만 오천 원이면 평타, 평가격이지만, 음, 뭐 시간 대비 봤을 때 뭐 한 삼만 원 정도가 저희가 봤을 때는 맞지 않나 싶은데요. 어찌됐든 콜 가격들이 다 형편없어졌네요. 어, 이것이 뭐 전반적으로 하루 이틀 전의 상황은 아니다 보니까 우리 사장님들 힘내시고요. 좋은 날이 분명히 올 거라고 믿습니다.